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코인 맥박을 짚어드리는 코인닥터 코닥입니다 자 오늘은 레이디움 코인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최근에 레이디움 코인 1.7달러 그러니까 하나로 치면은 2300원대까지 계속해서 하락세를 유지하더니만 이 바닥을 딛고 1차 2차 그리고 3차 상승에 성공을 한 요런 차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상승하려고 때마다 찾아오는 이 조정장에 계속해서 가로막히는 요런 차트의 모습도 동시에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지 지금 이 흐름마저도 뭔가 이전 상승이랑 비슷하게 요번에도 이 상승 이후에 깊고 긴 조정장이 시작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이 가격대 기준으로 단기적으로는 상승 확률은 높겠습니다만 어느 정도 상승을 하고 나서는 얕은 조정장이한번더 찾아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만 중장기적으로 봤을 땐 서서히 상승하는 우상향하는 형태를 볼 것으로 저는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세력은 이 가격 조절을 통해 코인의 수량을 최대한 많이 확보하고 있는 중이라 지금 이 차트처럼 위 아래로 규칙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패턴이 바로 이 세력이 차트를 단기적으로 바라봤을 때 전형적으로 나오는 파동의 형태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세력의 중장기적인 목표는 도대체 어디 있고 이 목표치까지 도달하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? 자 그렇게 된다면 이 세력은 이 매도 배구 뚫고 더 높은 고점의 향해 코인 평균 가격을 순식간에 올리고요. 마치 코인이 호황기를 맞이한 것처럼 개미들이 있어서 차트로 이런 식으로 현혹을 시키는 패턴을 가지게 될 겁니다. 이거는 제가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가장 좋은 예시로 원래 커넥트를 보여드릴 수 있는데요. 얘도 마찬가지로 1차, 2차 상승 때이 매도백 테스트를 진행하고 나서 깊은 조정장이 생긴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. 자, 그리고 마지막 3차 매도백 테스트를 진행할 때 매도벽이 그렇게 두텁지 않은 것을 확인하고 갑자기 가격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개미들로 하여금 매수 심리를 유도를 하고요. 가격이 어느 정도 중장기적인 목표치에 도달하자마자 이 세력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대량 매도를 하게 되는 이런 전형적인 패턴을 갖게 되는 겁니다. 여기서 여러분들이 알수 있는 거는 이 세력의 중장기 목표치만 알게 된다면 이런 대량 매도가 있기 전에 발 빠르게 매도를 해서 큰 수익을 챙길 수 있다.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오늘 제가 5년 동안 정리한 데이터를 보여 드릴 건데요. 이 데이터가 뭐냐면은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할 수 있는 중요한 자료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세력의 움직임으로 여러분들 세력의 매수, 자, 그리고 매도 전에 발 빠르게 매매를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. 자, 이 데이터를 통해 매매를 진행한 저희 구독자분들도 이 솔라나 그리고 UX링크를 통해서 벌써부터 몇천이 아니고 몇억을 가져가셨던 이력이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차트만 바라보고 뇌동매매하지 마시고요 참고할 만한 이런 자료들 챙기시고 매매하시게 되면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으니까 이 세력의 움직임에 대해 잘 알고 싶다 하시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이거 눌러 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분석하는 차트 모양새 그냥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돼 있는데, 진짜 복잡하잖아요. 자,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, 현재 세력들의 움직임을 추적하는 차트 분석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것 같고요. 그래서, 가뜩이나, 저는 코인 유튜브 뭐 제대로 운영하고 싶은데, 여기서 막 고상하게 차트 선찍 찍으면서 알지도 못한 용어 말하고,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감도 못 하실 거 제가 다 알고 있어서, 자, 간편하게 문자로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. 지금 이 영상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참여 가능하니까 이 타점 보는 방법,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 영상 보시면서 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자 그리고 010 8065에2 119자 문자 3 보내주세요 다시 한번 말씀 드리겠습니다 010 8065에2 119 문자 3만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은 제가 세력들의 움직임과 동시에 뭐, 이런 것들, 어떻게 보내드릴 거냐? 자, 이런 식으로 보내드릴 거고요. 자, 매매 강요라든지, 혹은 뭐, 금전 요구, 뭐, 돈 빠져나가고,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. 그냥 구독과 좋아요, 이것만 눌러주시면은, 여러분들은 값어치를 다 치르신 거니까, 부담 갖지 마시고, 저한테 문자 하나만 보내주세요. 제가 이 이벤트를 한달 전에 시작을 했었거든요. 자, 근데 마, 정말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고, 앞으로 한 3일 정도 이벤트 기간이 남았어요. 자, 12시 되면은 땡! 해가 안 보낼 거예요. 자 그렇기 때문에 밑져야 본전 느낌으로 문자 주셔도 상관없으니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세력의 움직임이 많은 코인 추려가지고 이렇게 타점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이렇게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린 이유가 있는데요. 제가 트레이드를 5년간 해오면서 세력이란 세력들은 다 연구를 했었거든요. 자 그래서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이 정보를 가지고 유튜브로 좀 알려드리면서 유명해지고 싶어서입니다. 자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면은 제 분석이 틀려 었는지 혹은 맞았는지 그게 정확하게 알수있어서에요 제가 드린 타점 이렇게 드리면은 래서 틀리잖아요. 그럼 저는 코인 유튜브를 할수 없겠죠. 운영 자체를 할수 없을 거예요. 자 그래서 제가 5년간의 세력 데이터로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것 같고요. 자 그러니까 문자 받아보시고 제 분석이 좀 꺼림직하다. 아 그냥 그럼 얘는 이런 관점이구나 생각하시면서 무시하셔도 되니까 자 믿죠야 본전으로 문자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이 세력 분석으로 돈 얼마나 벌수 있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최근에 코인 사기로 많이들 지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자 그래서 제가 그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유튜브 활동하고 있던 차, 이3 0대 주부분이 저에게 이런 식으로 대출까지 하시면서 뭐 코인 리딩 사기를 당하시고 나서 제가 도와드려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성심성의껏 좀 타점을 알려드렸거든요. 자그 이후에 이분이 제대로 따라 오셔서 그런지 이 본절뿐만 아니라 이렇게 수익까지 배로 가져가셔가지고 가정 의 평화를 되찾으셨고요. 자, 이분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도 제가 세력 분석한 타점 잘 따라오셔 가지고 이 깊은 조정장에서 남들 피눈물을 흘릴 때 이렇게 크게 벌어들 가셨어요. 자 그리고 지금 여러분들이 기다리신 상승장이 또 찾아왔습니다. 자 이때 다른 때보다는 훨씬 더 쉽고 자 크게 벌어갈 수 있는 이 시즌이거든요. 여러분들도 이분들처럼 세력에 등지지 말고 같이 흐름을 타서 큰 수익 챙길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